원익홀딩스 이제 내일부터 대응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 투자 경고가 풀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지금 이제 개인들의 매물을 털어내기 위해서 좀 크게 변동성을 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좀 연출이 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원익홀딩스가 의미 있는 구간에서 지지를 받은 이후에 지금 이제 반등이 나오려고 하다가 지금 조정을 지금 지난주 목요일부터 좀 보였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조정을 보인 이런 순간에 지금 내일 들어 올릴지 아니면 밑으로 좀 뺐다가 올릴지 우리가 좀 세력들의 의도를 지금 정확하게 좀 파악을 해놔야 우리가 내일부터 좀 제대로 된 대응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 이 자리에서 어떤 작전을 이제 펼치려고 준비 중인지 제가 오늘 분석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우선 지금 이 자리에서 기술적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부터 이제 먼저 해드리면은 지금 원익홀딩스 보실 때 여러분들 지금 추세의 움직임과 이제 거래량의 이제 변화를 잘 살피셔야 되거든요. 이제 먼저 거래량의 변화를 좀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이제 팔월 말부터 엄청난 대량 거래가 이제 터져 들어오면서 이게 지금 시월까지 이어졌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지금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추세가 이제 유지가 되다가 지금 이제 추가 반등이 나오고 지금 눌린 이런 구간에서 지금 위쪽에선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지만 이 밑에서는 이제 거래가 굉장히 이제 잔잔해졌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중요한 게 하락이 이제 멈춘 구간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 라인에서 하락이 멈췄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돈이 마지막으로 터져 들어온 구간에서 하락이 멈췄다면은 세력이 이 구간에서 물량을 잡고 지금 위쪽에서 흔들었다가 지금 받치고 있다라는 말을 지금 의미를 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여기서 받치고 있다라면은 그리고 이제 거래량을 급격하게 줄여놨다라면은 여기서 이제 돈이 약간만 터져 들어와도 빠르게 위쪽으로 끌어올려줄 거란 이제 말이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원익홀딩스 추세 움직임을 봤을 때 단기 추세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이제 무너뜨리면서 공포를 줬지만은 지금 중장기 이동평균선 육십 일선을 지키면서 여기서 이제 하락을 멈추고 다시 반등을 시도하는 움직임이 나온 상황 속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가지고 있고 추세의 상승으로 유지를 시키고 있다라면은 결국에는 이 상승 추세를 계속 유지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걸 이제 의미를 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내일부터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지, 지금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증권사 창구를 들여다봐야 되거든요. 지금 중요한 구간이 십일월 십삼일에 이제 전고점을 넘어가지 못하고 이제 무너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십일월 십삼일부터 지금 여기서 세력들이 지금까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이 부분을 좀 파악을 해보는 게 급선무인데, 지금 특히 매수가 집중되어 있는 가격들을 확인하면서 이 종목이 위쪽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지 여력을 좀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한화증권 같은 경우를 이제 먼저 보시게 되면은 한화증권 최근에 매수가 집중되어 있는 가격대를 좀 찾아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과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 이 구간에서 특히 매수가 집중되어 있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이 이만 삼천 원대 구간에서 이만 사천 원 아래 여기서 지금 한화증권에서 물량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티그룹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시티그룹 최근에 매수가 많았던 가격대 보시면 이만 천구백오십 원, 여기와 이만 천구백 원에서 지금 순매수가 좀 늘어난 부분들이 좀 확인이 되죠. 자, 그렇다면 여기 구간에서 지금 물량을 좀 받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면서 추가 하락을 좀 방어를 하고 지금 위쪽으로 방향성을 보고 여기에서 이제 밑에서 물량을 많이 받았다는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골드만삭스도 좀 봐야 되는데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 최근에 이제 매수가 강했던 가격대가 이만 오천칠백 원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이제 물량을 잡고 있다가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 여기서는 일부 팔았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팔았다가 다시 이만 천구백오십 원과 이만 천구백 원에 매수 수량을 굉장히 좀 크게 늘렸다라는 겁니다. 매도하는 척을 했다가 여기서 다시 대량으로 샀다라는 말이 돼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일부 물량을 잡고 있고 밑에서 대량으로 다시 매수를 하면서 주가 하락을 방어하면서 이만 오천 원 구간 위로 올리려고 시도 중인 이런 움직임을 우리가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부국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매수가 집중되어 있는 가격대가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과 이만 이천 원 백 원 이 구간대에서 지금 순매수가 이제 가장 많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만 사천 원 아래에서 이만 이천 원 초반까지 굉장히 많은 물량을 최근에 잡았다라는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물량을 계속 잡고 있다라는 건 이 주가를 이제 하락시키려는 게 아니라 방향성 위쪽으로 보면서 이제 끌고 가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투매 나오는 물량을 계속 받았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중요한 건 세력들의 움직임으로 봤을 때 지금 이 구간에서 이제 가장 많은 물량을 좀 확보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주가가 이제 크게 빠진 상황에서 여기에서 이제 물량을 받아놨다라면은 결국에는 이제 대량의 물량을 받아서 위쪽으로 지금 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지금 투자 경고가 풀린 상황 속에서 지금 위쪽으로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이런 분위기에서 여러분들 지금 마지막으로 흔들 수 있는, 내일 마지막으로 흔들 수 있는 분위기 여러분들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결국에는 세력들이 돈을 계속 터트려주면서 위쪽으로 다시 올려줄 흐름에 여러분들 위쪽에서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오실 수 있게 제가 세력의 움직임과 추가적인 모멘텀들이 계속적으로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내가 이 종목을 왜 샀는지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산업 분석, 시장 전망, 기업 분석을 이렇게 다 끝내놓고 앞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상황별 시나리오를 짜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대응만 해 나가시면 지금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력 평단가와 목표 주가까지 이제 계산을 다 끝내놓고 하락하는 상황이 발생하면은 기다려야 되는지 비중을 축소를 해야 되는지 추가로 올라가게 되면 어디에서 최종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될 건지 이제 걱정만 이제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상황별 시나리오를 여러분들도 지금 다 짜 놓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단 최대한 지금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종목 대응할 수 있도록 세력 평단가랑 이제 목표가까지 다 계산을 해서 숨겨진 재료까지 단기 대응 전략이랑 이제 최종 매도 전략 업데이트를 다 해놨는데, 이건 수십 장을 한 장으로 요약해 놓은 이제 요약 자료입니다. 그런데 비공개 자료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내용을 오픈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바로 제 영상 구독과 이제 좋아요까지 이제 모두 눌러주신 후에 상단에 제가 제 핸드폰 번호를 이렇게 적어놨는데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 이 제 핸드폰 번호로 최대한 빠르게 이제 전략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면 이 업데이트된 한 장짜리 비공개 전략 자료 저희 구독자분들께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아직 안 받아가신 분 계시면 지금 빨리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번호 누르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 영상 제목 밑에 이제 더 보기를 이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제 번호로 바로 문자 보내기 기능을 이제 연동해 놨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링크 누르시고 빠르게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들 대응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지금 시장 흐름이 굉장히 이제 빠르게 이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돈의 흐름들을 잘 읽어야 수익을 계속적으로 챙겨 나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중요하게 이제 봐야 될 게, 그동안은 이제 원전과 이제 전력, 방산, 조선주가 강하게 이제 급등을 했었고, 최근에 제약바이오가 급부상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반도체와 이차전지 관련주 종목들도 다시 살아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정부가 새롭게 추진하는 이제 정책들이 관련 종목들이 계속 치고 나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지금 최근 주도주들이 전부 에이아이로 이어지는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정부가 추진 중인 이 에이아이 정책 중에서도 앞으로 가장 크게 부각될 정책을 찾아내서 사람들이 아직 눈치를 채고 있지 못하는 미발굴된 종목을 잡게 되면은 엄청난 이제 수익을 거둘 수가 있는 이런 이제 시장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앞으로 가장 크게 부각될 이제 정책 중에서 미발굴된 이제 종목을 찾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이제 과거 발언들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과거 이천이십이 년도에 무려 천조 정책을 이제 언급을 한 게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천조 부동산 코인을 언급을 한 게 있는데, 이때는 이 정책이 이제 물거품이 됐었어요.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 전부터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제 공개적으로 언급을 하기 시작했죠. 그럼 이때부터 왜 스테이블 코인 얘기를 갑자기 꺼내기 시작을 했을까? 우리는 지금 정말 크게 터질 종목을 찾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큰 그림을 그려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시게 되면 천조 부동산 코인을 이제 추진을 하기 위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첫 단추를 이미 끼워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만 이제 볼 게 아니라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같이 봐야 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자칭 crypto 대통령이죠. 코인 정책을 강력하게 이제 추진하는 대통령이잖아요. 그렇다면 앞으로 본격적으로 이제 펼칠 정책을 트럼프 대통령까지 연관해서 이제 큰 그림을 이제 그려보면은 지난번에 물거품 대 이제 천조 부동산 코인을 앞으로 신속하게 추진할 가능성이 굉장히 이제 커졌다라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왜 추진하려고 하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는 사람에게는 엄청난 이제 기회가 온 겁니다. 그래서 이 천조 정책으로 가장 크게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이렇게 발견을 해놨는데, 부동산 코인 관련해서 직접적인 얘기를 이제 나눈 기업이고, 실제로 현재 가상자산에 엄청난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이 종목이거든요. 그리고 언론사 점검도 이제 최종적으로 다 끝난 거를 이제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생각할 필요가 없이 일단 잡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 종목의 차트를 지금 보시게 되면 윗꼬리가 이렇게 지금 두 차례나 길게 달렸거든요. 벌써 언론에서 이제 돈 냄새를 맡기 시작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가 두 차례나 이제 터지고 윗꼬리가 나온 게 이제 확인이 되면 이건 바로 이제 세력 매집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차트만 보고 종목이 앞으로 오를 수 있는지 판단할 수가 있는 거냐 의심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폭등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를 제가 이제 찾았습니다. 이게 뭐냐면 투명하게 공개가 되어 있는 공시에서도 우리가 이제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사업 보고서를 찾아봤는데 이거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인 게 이 사업 보고서에서 주목해야 될 게 바로 이제 비더블유 이제 공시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행사가를 보시면 얼마냐면은 만 이천백이십 원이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현재 주가가 지금 얼마있냐? 지금 천 원대에 이제 머물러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행사가만 보더라도 지금 큰 손들이 만 원 이상으로 이제 투명하게 올릴 명분이 지금 이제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공시를 이렇게 보더라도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을 지금 이제 증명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벌써 언론에서 이제 돈 냄새를 이제 맡기 시작을 했는데 일반인에게 이제 알려지는 건 이제 순식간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알려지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는 이전에 이재명 관련주로 이제 상지건설이 이제 점상으로 이제 폭등을 한 것처럼 물량이 잠겨서 이제 살 수가 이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지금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물밑 작업을 해놓고 터트릴 준비를 이제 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제 영상 계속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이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이제 구독을 모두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에 이사공칠에 삼육사칠 이 번호로 기회, 기회라고 두 글자 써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터지기 일부 직전에 있는 지금 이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무런 돈 받지 않고 이제 무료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할 거니까요. 지금 터지기 직전에 지금 천 원대 머물러 있는 지금 이 종목 한 주라도 여러분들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독자 특별 이벤트로 여러분들께서 주식 매매할 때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비법을 모두 모아서 만든 이 자료집을 제가 지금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을 이제 모두 갖춘 종목 패턴들, 그리고 종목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는 단타하는 방법, 특히 이 단타 방법 같은 경우에는 한번 터득해 놓으시면 하루에도 몇 번씩 빠르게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세가 폭발할 수 있는 종목을 터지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이제 적어놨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아직 안 받아가셨으면 빨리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바로 써먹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이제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이 주식 투자 매매 기법 자료, 이 자료집 받아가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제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사공칠 삼육사칠 이 번호로 자료, 자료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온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은 이제 선착순이니까 문자 늦게 보내주시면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서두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앞으로 이제 성공 투자하시는 매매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